자, 먼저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이걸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뭐 x의 2분의 1승이다. 그럼 얘는 루트 x랑 같아요. 그리고 뭐 x 루트 x다. 얘는 x의 2분의 3승이랑 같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알고 있어야 돼요. 너무너무 중요해서 중요하지 않아. 너무너무 중요해서 기본이니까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이거 중요한 차원의 그런 게 아니야. 얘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그럼 왜 그러느냐? 양변을 제곱해 보세요. 얘를. 양변을 제곱해 보면 얘 제곱, 얘 제곱해봐. 그럼 얘 제곱하면 x의 1승이 돼. 얘 제곱하면 x 그냥 x 1승이야. 같잖아. 그래서 아, 루트 x가 x의 2분의 1승이구나. 얘는 뭐야? 얘를 가만히 보니까 얘는 x의 1승 곱하기 루트 x죠. 루트 x가 방금 뭐였어? X의 2분의 1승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밑이 같을 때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잖아. 그래서 x의 1 더하기 2분의 1은 2분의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랑 같구나. 그래서 x 루트 x는 x의 2분의 3승이구나. X의 2분의 3승, 2분의 3 꼭 기억하란 말이에요. 이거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기본이야, 기본. 너무너무 중요해. X의 2분의 3승은 x 루트 x다. 그수 루트 그수다. 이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3의 2분의 3승은 뭐가 될까? 아, 3 루트 3이지. 그럼 별의 2분의 3승은 별 루트 별이 되는 거지. 그럼 거꾸로 별 루트 별은 이렇게 되는 거고 3 루트 3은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서 중요하지도 않은 그런 이론. 자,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럼 이 문제에서 얘를 보시면 얘가 바로 a 루트 a, 그럼 바로 a의 2분의 3승 생각이 나셔야 돼요. 플러스 얘는 a의 2분의 3승분의 1이 되죠. 그래서 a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 되고 a의 2분의 3승. 아, 얘를 구하는 걸로 문제가 바뀌었구나, 그 얘기입니다. 바뀌었거세 뻥이에요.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얘를 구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얘 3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또 얘랑. 그럼 루트 a 더하기 루트 a분의 1은 우리가 또 문제를 고쳐보면 얘는 루트 a는 a의 2분의 1승이고 플러스 얘는 a의 2분의 1승분의 1인데 a의 2분의 1승분의 1은 a의 2분의 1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승이랑 똑같죠? 이렇게 됩니다. 이게 왜 마이너스 2분의 1로 바뀌는지 모르면 공부를 다시 하셔야 돼요. 자, 왜냐하면 우리가 2의 마이너스 1승은 2분의 1이라고 하기 때문에, 아, 이거 중2 때 배우는데, 예를 들어서 뭐 2의 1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승은 2의 0승이 되죠. 모든 수의 0승은 1이잖아. 그 얘기 무슨 얘기야? 둘이 곱하면 1이란 이야기는 둘이 역수란 얘기잖아. 그럼 2의 역수가 2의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아, 2의 마이너스 2분의 1은 2분의 1이랑 같구나. 같은 거지. 그러니까 얘도 a의 2분의 1승분의 1이니까 여기에 부호 바꾼 거 이렇게 되는 거죠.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얘랑 얘랑은 도대체 무슨 관계일까? 얘를 3승을 하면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의 2분의 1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지금 현재 3이잖아. 양변을 3승을 해. 그러면 얘가 좀 비슷하게 나오지. 뿅 하면 어떻게 돼요? A의 2분의 3승 플러스 뿅 하면 a의 마이너스 2분의 3승. 그 다음 3a제곱 b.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하자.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치환. 헷갈릴 수 있으니까 원래는 이거 좀 공식을 좀 알면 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를 검색해봤다는 친구들은 아예 지금 개념조차 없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냥 다 전개를 한번 해보는 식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얘를 그냥 A로, 얘를 B로 치환을 해볼게요. 그럼 A 더하기 B 세제곱이니까 얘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3AB 제곱은 27이 되죠. 여기서 A 3승 B 3승이 바로 뭐야? 얘를 3승하는 거니까 A의 2분의 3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 되죠. 얘 같은 경우는 3AB로 묶어보자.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돼요. 그럼 A 더하기 B는 이거 더하기 이건데 이거 더하기 이거는 3이었잖아 아까 전에. 그래서 3. A 곱하기 B는 이 둘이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3AB는 그럼 얼마가 돼? 곱하면 1이 되잖아. A의 2분의 1승 곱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은 둘이 역수관계니까 1이 돼. 지금 이게 A고 이게 B잖아요. 그래서 A 곱하기 B가 1이 되는 거야. 쓸 필요가 없지. 3, 3은 9. 이렇게 되네. 9가 넘어가. 그래서 얘는 27이 원래 있었고요. 27 빼기 3, 3은 9. 이렇게 되죠. 답은 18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